숨을 쉬게 되면 코를 통해서 비강에서 돌다가 폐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가 돼야 되는데 이 공기가 들어와서 삼십육 점 오 도까지 예열이 돼야 돼요. 비강에서 그 일을 합니다. 또 코는 살균을 하는 작용이 있어요. 외부에서 오는 균들을 많이 걸려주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어, 산소가 들어갈 수 있도록 반드시 코로만 숨을 들이셔야 합니다.
코가 막혀서 입으로 숨 쉬는 게 저렇게 안 좋다고 하는데 하필이면 아이들까지 저를 닮아서 항상 걱정이었어요. 한 번은 맘카페를 둘러보다가 막혀있던 코가 뚫리면서 지금은 입으로 숨을 쉬고 있다는 카페 회원님에게 꽃보다잠크림을 소개받았는데요. 제가 물어봤어요. 저희가요, 저번에 이거랑 비슷한 거 사용해봤는데 효과가 별로였어요.
맞아요. 우리도 다른 거 사용했을 땐 잘 안 됐지만 꽃보다잠크림 사용하고서는 입 닫고 코로 숨 쉬고 있어요.
그분의 말에 저는 관심을 갖고 알아봤어요. 아로마 오일이 건강관리에 활용된다는 건 알고는 있었지만 질 좋은 아로마 오일은 그냥 향기만 좋은 것이 아니고 camphor와 멘톨 그리고 라벤더 등의 오일로 정확한 비율로 제조했을 때 그 향을 맡으면 편안하게 코로 숨을 쉴 수 있게 해준다는 연구 결과를 토대로 꽃보다잠크림이 만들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걸 사용하고 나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코로 숨 쉰다는 제품 후기를 보고 저는 즉시 구매했어요. 이튿날 배송받은 제품의 향기는 강하지는 않지만 약하지도 않은 화한 향이었어요.
엄마, 이걸 바르니까 코가 시원해.
관심을 보이는 큰아이와 우리는 이걸 바르는데 진심이었지만 첫날부터 획기적인 변화는 없었어요. 하지만 일주일 정도 이후부터는 우리 모두 자신도 모르게 입을 닫고 코로 숨을 쉬고 있더라고요. 우리는 이런 경험이 처음이었어요. 그야말로 신세계 그 자체였어요. 입이 아닌 코로 숨을 쉬다 보니까 진짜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요. 잠을 잘 자다 보니까 죽어라 안 일어나던 아이들이 아침에는 벌떡벌떡 일어나고요. 다섯 살 된 작은 아이도 저녁만 되면 제품을 찾아와서 말하는 거예요.
엄마, 이거 발라줘.
그리고 큰아이는 학교 갔다 오더니
엄마, 코가 안 막히니까 애들이 안 놀려.
그 말을 듣는 순간 기쁘면서도 너무도 다행스러웠어요. 저를 닮아서 입으로만 숨을 쉬는 아이들이 주변에서 놀림을 받거나 혹시라도 얼굴이 변형이라도 될까봐 항상 걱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아, 그리고 여보, 같은 데서 파는 건데 꽃보다잠오일 한번 사용해볼래?
그래? 하지만 수면제 먹고도 잠을 못 잤었는데 이것으로 잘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음, 며칠 뒤
여보, 신기하게도 꽃보다잠오일 사용하고부터는 침대에 누웠다 하면 아침일 때가 많아졌어.
막혀있는 코로 힘드시고 잠 못 잠으로 고생이시라면 꽃보다 잠크림이나 꽃보다 잠 오일 사용하는 걸 권장드려요.